청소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재밌었나요? 네, <laughs> 요즘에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도사님도 여러분들 행복하게 해주려고 수염이 만화로는 표현이 안 되네요. 네. 요한일서 이 장을 묵상하면서 위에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만 후반 부분에는 이 세상의 사랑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이 세상을 사랑하면 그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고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도 사라지고 이 세상의 욕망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남는다고 십칠 절에 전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여러분. 여러분, 어, 영원한 것을 사랑하세요. 금방 사라지고 금방 없어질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요. 영원히 변치 아니하시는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 사랑하길 바래요. 그 사랑은 변함이 없으시잖아요. 변치 않는 걸 우리 사랑해야겠죠. 참 이 부분이 되게 많이 와닿았고요. 참 와닿았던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셨던 말씀은 이십칠 절인데요. 이 이십칠 절에 보니까 아무도 여러분을 가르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기름 부으심이 여러분 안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걸 기름 부으심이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렇게 전하고 있잖아요. 이것은 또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아무에게도 가르침을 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게 전도사님에게도 목사님에게도 목자님에게도 아무것도 가르침을 받을 필요가 없다 이걸까요? 그 바로 윗절에 보면 알 수 있듯이 바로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는 영지주의자들, 어, 거짓 가르침을 가르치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안티크리스천들을 말하는 거예요. 고상한 척, 거룩한 척 지식을 전하지만 철학을 전하지만 결국 기독교에서 십자가를 빼버리고 죄 용서와 회개를 빼버리고 천국과 지옥을 빼버리는 그런 예수를 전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의역을 하자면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들은 저들의 가르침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스도의 기름 부으심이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아야 할 모든 진리와 하나님에 관한 것을 가르쳐 주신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 기름 부으심의 그 성령이 여러분과 저의 안에 있고요. 그리고 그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성경 말씀 가운데에서 여러분 예배 가운데서 그 성령은 기름 부어주시고 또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아, 죄 용서나 회개, 그리고 천국과 지옥 정말 이런 거 말고 그냥 나만 사랑하시는 하나님, 또 내 마음의 평안, 내 마음의 안정, 혹은 기도 제목들, 어, 수능 시험이라든지 성적을 위해서 이런 것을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다면 요한일서 이 장 그 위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평안을 찾는 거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여러분, 좋은 성적이 여러분에게 평안함을 주나요? 아니면 하나님 그분 한 분만으로 여러분 마음 가운데 평안함이 오시나요? 여러분, 코로나 자체가 불안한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없는 그 은혜가 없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불안한가요? 여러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구하세요. 내 안에 계시는 성령이 충만하게 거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말씀 가운데서 그 성령님께 우리가 기도하며 그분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한 그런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 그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청소년 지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